사단법인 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는 환경부 장관의 사단법인 법인 설립 허가증 제680호를 발부받아 설립 허가를 받음으로 5월 20일 공식 출범했습니다. 한국환경관리사총연합회는 기후위기 대응에 있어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환경 개선 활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민간, 공공, 학계의 협력을 통해 해결책을 모색하고자 전국적인 연합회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환경관리사의 역할과 필요성을 강조하며 기후위기를 재앙으로만 보지 않고 오히려 자연에 순응하며 발전의 기회를 찾고자 합니다. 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의 설립은 명예총재 윤상현 의원, 수석 부총재 김선동 20대 국회의원, 부총재 최영숙, 김종록 외 많은 분들의 지원과 협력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들의 헌신적인 노력은 설립 과정에서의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는 2050년 탄소중립 로드맵 실현을 위한 실질적인 활동을 통해 공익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지역사회에서 필요한 환경교육 도구와 자원을 제공하고 환경의식 문화를 조성하며 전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열정적이고 영향력 있는 리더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리더들은 행동을 촉진하고 지역사회를 지속 가능한 미래로 이끌어가는 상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총연합회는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정보와 경험을 공유하며 전국적인 연합회 활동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것입니다. 지역사회 구성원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여 환경보호에 지속 가능한 발전의 토대를 마련하고 지구와 미래 세대를 위한 더 나은 환경을 함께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약칭 환경총의 이종현 총회장은 기후변화에 따른 환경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기술과 정책의 중요성이 계속 증가함에 따라 의미를 갖고 있다며 빠르게 진화하는 기후도전에 직면하여 변혁적 변화를 촉진하고 변화를 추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 약칭 환경총은 집단적 에너지와 헌신을 통해 지역사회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선도하는 긍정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2050 탄소제로 로드맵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공익을 위한 실천적 활동에서 환경관리사의 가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역량 강화로 전문 인력을 육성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기후 위기에 직면한 상황에서 환경교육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환경교육은 우리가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가치를 창출하고 시너지 효과를 이끌어내며 후대의 지구 미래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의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과의 협력과 지속 가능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는 직능단체로서 직업 창출에 크게 기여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으며 환경 관련 사업장 관리자로 투입되고 교육 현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역량 강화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사단법인으로 새롭게 출범한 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의 더 멋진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